아, 시원하다. 날씨 진짜 푹하네.
좋아, 좋아. 날씨 좋아.
아침엔 이슬 있으니까 조심해.
완전 늦었네, 완전 늦었어. 인사하고 헬멧도 벗지 말고 가야 돼. 그래도 조심조심 가야지.
약속 시간 늦으면 커피 한 번 쏘면 되지만 다치면 아파. 오래가. 그리고 인천에서 오니까 조금은 이해해 줄 거야.
He's got a cigarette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야, 너 차에다가 몇 번 것 같아.
정확하게 메뉴가 어떻게 되나요?
보리밥집에서 삼겹살을 주는 거예요.
가게 이름도 모르고 쫓아가네. 보리밥인데 삼겹살을 주는 거래.
그러게 신기하네. 어떻게 보리밥집에서 삼겹살을 주지? 삼겹살집에서 보리밥 주는 게 아니고?
그러게. 설마 돌아면서 산 찍는 거야?
지금 동영상 찍는 것 같은데?
아, 대박이다 진짜.
네.
만렙이다, 만렙이야. 어우, 와인딩 어제 끝내주는데 오늘? 우리 선발팀이야 뭐야? 왜 이렇게 빨리 가? 와, 오늘 라이딩 하는데 아주 쫄깃쫄깃한데?
오래간만에 밟아보지?
긴장도 하면서 타야 돼. 아, 방지턱, 방지턱. 7대, 오토바이 7대.
딱 10명이야?
커피값 수억 나오겠네. 아, 내가 커피 쏜다 그랬거든. 아, 너무 고마워서. 입을 함부로 놀리면 안 되는 거야.
커피숍에서 커피는 비쌀 텐데요.
10명이야. 수억 나올 것 같아.
아, 고향보리밥.
이야, 진짜 허름하다.
하도 많이 기다려서 먹어봐서 기다리는 거예요, 뭐.
진짜? 기다렸다 드시는구나.
네, 먹어요.
우리 저번에 솔량이 갖고 2시간 기다렸어.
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일찍 가야 돼. 일찍 가던가 늦게 가던가. 그렇게 해야지 안 기다려.
2시간 기다렸어요, 2시간. 아.
야, 이 쌈이. 와.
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아, 먼저 가신 분 너무 아쉽겠는데?
와, 이거 진짜 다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.
야, 이거 또 오자 그러겠는데, 여기.
삼겹살도 좋고.
그게 심지어 거기에 삼겹살까지 있어.
크게 먹는다면 안 썰어. 뜯어주세요.
이 섬세한 가위질 봐봐. 뭐 저기 삼겹살 벌써 다 드셨어.
다 드셨어. 벌써 끝났어.
자, 우리 이거 오락기님이 쏘셨습니다.
나 머리 아파.
네.
아니, 나한테만 쏘면 되는데.
아, 그래서.
얘한테도 박수 한번, 얘 때문에 얻어먹는 거야.
우리 모집책. 와, 이거
입맛 다치지 마.
이거 식빵이다.
와우. 아, 저 형들 어떻게.
아, 여기 딱 스쳐서 가야 되는데.
배불러서
입맛 배불러서 못 먹는다 그랬지 아까.
위에 것만 딱 훑어 먹을 수 있어.
입맛 다치지.
빵 좀 드실래요?
다 편지지.
무슨 몸빵인데? 배부르대, 배부르대.
몸빵이야.
배부르대, 배부르대. 감사. 여기 그러면 여기 먼저 지난다. 여기 먼저, 여기 먼저 그다음에.
그거 말고
어우, 그거에 두 배?
어디서 본 영화 같다. 왜? 그러면 저 1층부터 저 밑에 층까지 나도 예교 한번 봤는데 음식을 내려보낸대.
맞아.
아, 그게 뭐더라?
형님 기다리세요. 여기 먹고 그다음 넘어가.
1층부터 차례대로 먹는 거래.
네가 다 먹어.
내가 샀다고요. 내 거라고.
아, 그러니까 누굴 위해서 샀다며.
3층에서 끝났어.
한 개씩 드셨잖아요 지금.
자, 이제 2층으로 갑니다.
한 개씩만 먹고 난 연기해요.
헬스장 가가지고 너 나오지 마라.
한 개씩만 드시면 연기라고.
아, 그래도 뭐.
큰 거 드세요, 큰 거.
이제 여기까지 안 넘어올 것 같아. 여기서 그냥 끝날 것 같아. 시선 돌려. 쳐다보지 마. 여기서 끝날 것 같아. 이쪽으로 안 넘어올 것 같아.
지금 2층.
너 한 개 먹고. 아, 형아, 이리 넘겨 이리.
어? 이거 먹어요. 어?
아, 조각이야.
양심이야. 한 바가지 부러져 이러다가.
여기 다시 내려와.
보니까
다시 내려가.
아, 내려가?
또 내려가.
이거 안 샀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.
아, 이거
이거 형님이 골랐죠?
너 아까 두 개 먹었잖아.
내가 볼 때는
너 아까 두 개 먹었잖아.
내가 나까지 왔으니까.
나까지 왔으니까.
양심 불량이네. 딱 기다려. 딱 기다려.
좋았어.
다 재밌으신 것 같아.
그러게. 아, 한참 웃었네. 야. 양평, 직진, 양평. 여주, 문마.
좋겠네. 어, 맞구나.
여기가 좋겠네.
아, 빨리 가야 돼. 이제 시작.
이리 와, 여기 봐봐.
아, 나 아니에요? 어? 괜히 표정 좋네.
맞아요. 한참 됐어요, 이번에. 예. 아이고, 다음에 뵙겠습니다.
오픈 메시 채널 1.
아, 좋다. 이제 좀 보이네. 아.
난 아침에도 뒤에서 다 보고 갔는데.
못 봤어, 나는. 아무튼 오늘 잘 먹고, 아이고, 재밌게 수다 떨다가 갑니다. 인사 좀 해봐. 여기서 마무리하게. 어차피 복귀니까.
아직도 멀었는데? 집에 도착하려면?
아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끊으려고. 녹화 안 하게. 여기 경강 좋은 데서 마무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. 차도 안 막히고.
네.
네.
안녕.
안녕, 안녕, 안녕.